자, 꽉 잡으세요. 그렇죠. 잠깐만, 줄을 오늘, 아유, 줄을 꽉 매야 돼요. 내가 어저께 여기다 똥꾸리 끼고 죽다가 살아났는데. 아, 됐어요. 예. 예. 아, 잠깐만. 아, 벌써 했어요. 벌써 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미리 해놨어요. 자, 자. 어, 어, 뭐야, 이거 왜 떨어졌어? 자, 어벙이 수구리. 자, 여러분들, 절, 예, 예. 아, 부채 떨어졌어요? 아유, 아, 또, 왜 이렇게 오늘따라 왜 이렇게 떨어지시? 어멍이 수구리. 여러분 절대로 웃으시면 안 됩니다. 공중에 이제 올라갑니다. 이제 이 줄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박수 한번 주시고. 아! 에이! 야, 이쪽으로 좀 옮겨야지. 이 걸려, 걸려. 옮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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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겨. 어. 어이, 어이, 갑니다. 짧게. 어이, 들어! 들어요! 에이, 더 들어! 더 들어라, 이제. 아니, 아니. 땡기기만 하네, 진짜. 오늘따라 왜, 아씨, 아파 죽겠다! 에이! 에이! 자, 에이! 에이! 올라! 에이! 에이! 야, 빨리 와, 똑바로! 자, 똑바로 일어나! 아이치야. 똑바로! 에이! 에이!
가자! 한 바퀴 돌기! 한 바퀴 돌기! 헤이! 아이고, 치워, 똑바로 하라! 아! 야! 아! 잠깐만. 야, 그, 엉치패 걸렸다. 아. 선수 교체. 야! 야! 야, 그거 죽어! 아이, 큰일 났네. 자. 에이! 아! 아이고, 너무 싫어. 아! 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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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에이, 에이, 에이. 내가 그럴 줄 알고 있잖아. 내가 오늘은 얘네들이 나를 골탕 먹일 줄 알고 내가 비장의 무기를 차렸잖아. 어떻게 하는지 알아? 봐라. 내가 비장의 무기. 내가 요거 요, 요, 요거를 착용했잖아, 바보야. 가져가. 어? 어? 야야야, 진짜. 빨리 가져가, 빨리. 사장님, 그걸 그렇게 올리시면 어떡해요? 어우, 나 죽는 줄 알았네, 저러고. 재밌어요? 재밌나? 나 농구대 한번 죽겠다! 어, 이쁜 것들, 너희들 어디 갔다 왔니? 어, 얘네들 여기 밀양의 꽃뱀들인가 봐. 어? 이제, 이제 이 시간에 나와갖고 이제 남자들 꼬신다 그러니? 근데 보니까 얘네들 여기 남아 쓸모없는 남자들만 많다, 야. 어, 걱정하지 말고. 자, 그러면은, 아이고, 더워라. 아, 이제 선수 교체. 선수 교체. 자. 어? 어? 뭐라고? 밥 먹자고? 어? 아, 오늘 첫날이니까 밥 먹고 하자고? 우리가요, 사실은 이거 준비하고 한다고 저녁을 못 먹었어요. 근데 지금 뭐고 하냐면 일명 짱 깨고 왔어요. 면 다 불어 터진대요. 그러면은 저희들이 딱 십오 분간만 쉴 테니까 여러분들 뒤로 돌아보시면은 식사 안 하신 분들이나 또 오늘 한잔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항토 음식관 옆에 보시면은 스트레스 풀 수 있는 오락관도 있고, 여기 보시면 핫도그, 번데기, 슬러시 코너, 시원한 아이스크림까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저 안에 보시면 일반 품목, 그 다음에 생활용품, 찬양 코너도 준비가 되어 있고, 디씨마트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근데 저희들이 그러면 십오 분간만 쉬었다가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이제 멋진 공연, 저 말고 또 우리 뒤에 있는 품바님들 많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제가 한 바퀴만 돌고 잠시 후에 여러분들한테 야간 공연 요거 장치 좀 준비해놓다가 여러분들이 보여드릴게요. 한 바퀴 돌아오셨다가 십오 분 후에 뵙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성은초 일원팔구 조팔구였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